반도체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용인시가 지역 반도체 기업 육성에 나섭니다. 소재, 부품, 장비를 만드는 기업들의 장비 사용료를 지원하고 기초지자체로는 처음으로 기술 분쟁 과정도 돕기로 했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처인구에 있는 한 기업입니다. 200여 명의 근로자들이 반도체 부품을 만드는 이 회사는 용인에 본사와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산업 성장과 함께 수십 년 동안 회사 규모를 키웠지만 기술 경쟁은 늘 고민거리입니다. 기술 연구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회사 내부에 있는 분석 장비 가지고 분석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매년 외부 분석을 외부 쪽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분석을 심도 있게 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용인시가 지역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의 연구 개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내 중견기업을 포함한 소부장 중소업체에 최대 70%, 1,000만 원까지 장비 사용료를 지원하고 지자체 협약을 통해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장비도 할인해주겠다는 겁니다. 이에 더해 기초지자체로는 처음으로 기술 분쟁 과정에도 도움을 준다는 계획입니다. 법률 비용을 보상해주는 보험 가입비를 중소벤처기업청과 나눠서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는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앞으로는 많은 기업들이 지금 들어올 텐데요. 그 기업들이 함께 성장해서 용인시에서 좀 더 성장해서 강소기업으로 좀 크고 그런 상황에서 저희 용인시에서 정주를 할 수 있는 여건들을 저희가 마련해 주는 것이.
용인시는 기술 지원을 비롯한 유인책으로 지역 기업을 더 늘린다는 포부입니다. AI 등으로 반도체 산업이 더 커가는 가운데 선도 지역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지자체들의 지원 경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